곰아, 어딨어? 어, 어딨지? 곰아, 곰아, 어딨어? 어디로 갔어? 서랍 쪽에 있죠? 선반 위에 있죠? 음, 없네. 곰아, 곰아, 어딨어? 어디서 본 것 같은데. 어디였지? 어디였지? 세면대 안에 있어? 계단 밑에 있어? 음, 탁자 위에 있어? 소파 밑에 있어? 음, 곰아, 곰아, 어딨어? 어디로 갔어? 그네 위에 있어? 차 안에 있어? 음, 정말 정말 모르겠어. 자꾸 자꾸 눈이 감겨. 잠이 솔솔 오고 있어. 음, 곰아, 어디 있는 거야? 복실복실 곰 못 보셨나요? 어디라고요? 뭐라고요? 곰이 어디에 있다고요? 아, 저기 있다! 아가가, 우리 아가, 여기 여기 곰이 있네. 네가 찾던 곰이 있네. 이야, 찾았다. 이제 우리 모두 꿈나라로 가자꾸나. 안녕, 잘 자. 재밌었나요? 안녕.